안녕하십니까. 이월 삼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느끼시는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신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예, 본문이 좀 짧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선포를 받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 선포가 여기 광야에서도 그렇고 갈릴리에서는 두 번, 길갈락에서는 한 번, 또 예루살렘 단락에서도 두 번 이렇게 주어지고 있고요. 무덤 부분에서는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예수란 이름이 사실 흔한 이름이기 때문에 예수 중에서 어떤 예수냐? 저 나사렛 사람 예수 말이야. 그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나사렛 예수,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 즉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님을 부르는 칭호인데 이 칭호가 사용되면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너희들이 보기에는 초라하고 너무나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한 명의 불쌍한 목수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가복음이거든요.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오셨어요.
오 절에 보시면, 지난 토요일 날 보셨던 오 절에 보시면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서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셨어요. 여기 지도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유대 지역이 이 지역이거든요. 갈릴리 지역은 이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았는데, 이 지역에 있었던 상당히 좀 거리가 떨어져 있는, 물론 현대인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있는 상황에서는. 하지만 이 당시에 걸어 다녀야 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제법 거리가 있는 곳인데 이곳을 이동해 오셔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이 아주 독특하게 보이죠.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갈릴리는 제자들을 키우는 곳입니다. 제자들을 부르고 제자들을 세우는 곳이에요. 마가복음에서요. 유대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시는 곳입니다. 갈릴리에서 유대로 이동해 오시고 다시 유대에서 광야로 나가시고, 아래가 광야거든요. 광야에 계시다가 다시 갈릴리로 가시는 일을 반복하세요. 이후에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는 역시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로 내려오시고, 유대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신 다음에 그때는 광야가 아니라 무덤으로 들어가셨죠. 무덤으로 들어가신 후에 다시 일어나셔서 또 갈릴리로 가세요. 요 순환을 계속 하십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내려옵니다. 이것과 비슷한 현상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나타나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죠. 출애굽기 묵상 같이 하신 분들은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그 휘장이 무엇을 상징한다고요? 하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그 휘장이 갈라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하늘이 갈라져요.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내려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고 로마의 백부장이 아, 이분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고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비슷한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것은 시편 이 편 칠 절과 이사야 사십이 편 일 절을 섞어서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는 이 표현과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이런 표현들이 섞여 있는 거죠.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앞에서 마가는 요한의 세례를 다른 사람들에게는 회개의 세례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여기서는 회개의 세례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을 강조해요. 왜냐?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한 여호수아와도 같은 이스라엘을 이끄는 자로서의 지위가 있음을 여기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광야로 나가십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예수님은 광야로 가셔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들짐승과 함께 계셨고 천사들의 수종을 받으셨습니다. 그 기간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는 기간이었어요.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었잖아요. 그 사십 년의 광야 시대를 예수님께서 몸소 체험하셨음을 보여주는 부분인 것이죠. 그 가운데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잖아요. 들짐승과 함께 계셨다는 이 표현은 위협적인 존재들과 함께 있었는데 천사들이 보호를 받으셨다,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들짐승과 함께 계셨다는 이 표현을 예수님이 최초의 아담과 같이 에덴 동산과도 같은 그러한 곳에 들어가 계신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하튼 마가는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여정의 순환고리를 일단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이, 이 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어떻게 보면 광야에서의 이야기지만 서론 개념 아니겠습니까? 이 서론 개념에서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어요? 갈릴리에서 오셨어요. 갈릴리에서 어디로 가시죠? 유다로 가세요. 유대에서 광야로 가시고 다시 광야에서 나중에 갈릴리로 가실 거거든요. 이 순환 고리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번에는 광야에서 사십 일을 보내셨겠지만 십자가 이후에는 무덤에서 삼 일을 보내실 겁니다. 사십 일 동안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듯이 무덤에서 삼 일 동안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거죠. 그리고 다시 갈릴리로 가셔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갈릴리에서 제자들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이나 다름없는 존재가 되어서 유다로 가게 되는 거죠. 사실 마가복음의 저자인 이 마가의 최우선 관심사가 뭐겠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격려해가지고 우리 모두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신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자, 이 말을 하고자 마가복음을 쓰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의 삶이 어떤 모습을 보였던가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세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을 만나러 갈릴리로 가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세상은 교회를 끊임없이 핍박하고 조롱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몸인 교회는 다시 일어나서 갈릴리, 그러니까 제자들을 부르고 양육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거죠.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죽이려고 해도 교회는 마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듯 다시 일어나고 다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기르고 결국 세상을 정복하게 된다. 이것이 마가가 보여주고자 하는 복음의 능력인 겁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지금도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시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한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왕이신 우리 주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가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아무리 조롱을 당해도 무너지지 않고 다시 광야와도 같은 곳으로 들어갔다가 갈릴리로 가서 제자들을 키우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또 핍박을 받더라도 광야로 가고 또 갈릴리로 돌아가서 제자들을 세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가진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요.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결국 예수님의 영광이 온 땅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다른 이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면 결국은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겁니다. 이 꿈을 우리가 꿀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정체성을 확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게 하시고 또한 다른 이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기억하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고 또 다른 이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참으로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라 불리기를 기뻐하고 어떻게든 예수님의 뒤를 따르겠다 고백하며 노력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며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저들은 실로 예수의 모습을 하고 있다. 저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가 어떤 분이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국교회를 바르게 이끌어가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닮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길을 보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